자, 안녕하세요. 형고래입니다. 빨리 타자 일단. <clears throat> 뭐야?
아, 뭐야.
누르면 돼.
자, 로블록스 스케리 카트 타이쿤 두 명밖에 못하는데?
아빠 타!
그리고 내가 탔대. 빨리 앉아.
뭐야, 이거 같이 못하잖아. 발디 선생님이에요?
아빠 빨리 앉아.
못한다니까, 두 명밖에? 이렇게밖에 안 돼.
아니,
빨리 앉아.
같이 갈 수 있나?
어디 타면 돼!
아니, 빨리 여기 앉아.
아, 되네. 세 명 되네? 너 안 앉았어.
간다. 간다.
이렇게 갈 수 있어? 뭐야, 멈췄어. 뭐야? 간다. 손으로 들어간다. 악마의 손으로.
아, 뭐야 이거?
안 돼!
악마의 손으로 들어간다.
이거 마녀집 아니야? 마녀?
가자. 뽀잉. 어이, 뭐야? 응? 더 가네?
왜 이 기차?
뭐야? 오, 토마스 기차가 악마가 됐어. 아, 이거 구경하는 거야?
우와.
귀신 나오는 귀신의 집으로 가는 거야?
아, 여기 마녀집이다. 마녀집.
귀신의 집으로? 귀신의 집으로? 오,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거 없지? 무서운 거.
바나나 집이로다.
오, 안 올라가. 여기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안 돼!
뭐야 여기?
이거 저번에 이거.
맞아.
가면
안 돼!
쓴 아저씨!
아저씨 데려와.
아줌마네? 뭐야! 가면 쓴 아줌마.
근데 아빠 머리에 뭐 있는데?
아빠 머리 뭐야 이거? 야, 여긴 뭐냐?
누가 맞으면 아닌데.
아빠 이거 맵 딱지 있다, 아빠.
오, 이거 엄청 무섭잖아.
뭐야 이 귀신.
안 돼!
간다, 간다.
멈춰라.
뭐지? 왜 이러지? 슬렌더맨.
어디?
여기 슬렌더맨.
어디?
빨리 가!
와,
빨리 가라고! 뭐해?
엄청 느리게. 누가 이 느리게.
야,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빨리 가! 빨리 가라고! 뭐해? 여기 뭐지? 갑자기 확 튀어나오나? 오, 귀신! 귀신이다! 처녀 귀신!
아, 거기 있어.
처녀 귀신이야!
느려. 너무 느려.
처녀 귀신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 왜 안 가? 뭐야, 여기. 오, 새로운 곳이다. 떨어졌어!
아, 네.
뭐야, 쟤 때문에 떨어졌잖아!
맞아.
아, 늦게 가고.
뭐야, 다시 가야 돼?
아빠 같이 가. 이거 누르면 돼.
우리 다시 가야 돼?
됐다.
간다. 다시 왔다. 다시 왔어요. 자, 여기서. 오, 간다, 간다.
근데 재밌지, 아빠.
이거 봐, 이거.
오, 뭐야, 이거.
뒤에 봐봐. <laughs>
공포 게임이잖아. 우리 셋이 다 붙어가는 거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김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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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떨어졌다. 죽었다.
어휴,
뭐야 이거?
야, 니치마 딱지 있는데?
안 돼, 처음부터 가야 돼.
우리 같이 타자.
아까 깜짝 놀랐어요.
오빠 빨리 타!
아빠 같이 가자.
아빠 빨리 간다. 빨리 와라. 먼저 간다.
아, 우리 여기까지 못 가.
빨리 와. 아빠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 오, 야, 돌도 있어. 바위도 있어.
아니, 아빠 이거 멈춰 주라니까?
슬렌더맨, 슬렌더맨.
아빠 기다려주라니까.
오, 귀신의 집. 귀신의 집 다시 왔어 이제.
여기에서 기다려줘. 여기 안에 들어가서.
여기서 기다리라고?
이제 인형에 간다.
좋아, 맞아. 왜 딱지가 있어?
이제 아빠는 매.
으! 야, 뭐야, 아빠 죽었다.
뭐야?
소라 맞아 왜 딱지가 있어?
깜짝 놀래갖고 죽었잖아.
왜 소라 맞아 왜 딱지가 있어?
뭐야 얘, 빨리 가.
우리 많지다!
어, 아빠가 눌러서 갔다 쟤. <laughs>
커다란 거인 발디가 있는데?
거인발디 있다고?
어.
빨리 가봐야겠다.
맞아.
빨리 와, 빨리.
아니 아니, 속도 낮추라고. 야, 속도 낮추라고. 아. 자, 귀신의 집을 넘었고, 자, 출발하세요. 뭐야 여기 뭐야?
내려!
또 다른 거야? 빨라져? 아빠 근데 머리 이거 뭐야?
이제 빨리 가.
딱지.
딱지 왜 있어? 출발해.
오, 이거는?
출발. 야, 왜 멈춰? 빨리 가. 와, 발디 선생님!
아, 나지? 네.
발디 선생님!
뭐야?
뭐야, 얘!
발디 선생님!
뭐야, 얘!
네?
돼지 선생님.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엄청 무섭다.
아, 얘 뭐야!
뭐야?
왜? 이거 뭐야?
무서워.
왜?
아, 깜짝 놀랐다.
왜?
진짜 이거 깜짝 놀랐어.
돼지 선생님 피 있어.
어, 진짜?
아, 뭐야. 막혔어.
왜? 안 가? 앞에서?
어.
뭐야 이거?
뭐야?
뭐가 지나왔는데? 뭐야, 너네 어디까지 갔어? 오, 뭐야 이거? 발디 선생님!
나 놀러가면 소라 어디 있어?
발디 선생님 피야. 이거 너무 무섭잖아. 왜 안 가? 왜 안 가요?
못 땡가도 막혔다고.
뭐 하세요? 밀어줄까요? 야, 빨리 가자! <laughs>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빨리 가야 돼.
자, 여기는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못 가는데? 뭐 갑자기 점프맵이 된 것 같아? 걸어가야 돼? 카트가 그 위에 있나?
아.
근데
걸어가 봐야겠다. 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억울한데.
아빠 따라하면 안 돼?
다 왔잖아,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아니, 근데 아빠 따라하면
드디어 다 왔다. 다 와갔다.
아빠 빨리 해줘.
다 와갔다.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집중, 집중. 초심을 잃으면 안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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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내가 아빠 토타인다도 오치도 있다.
축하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형구리님은 도착을 했습니다. 이건가? 해봐. 열렸나 봐봐.
안 눌렸어.
뭐야? 어떻게 하지? 에이! 아, 치워.
여기 있네, 여기.
이거? 눌러볼까? 열려? 거의 기다리고 있어, 지금? 이건가? 어? 잠깐만, 이건가? 열려?
아니, 잘 못해.
열려?
아니?
에이, 뭐야.
엄마, 이제 눌러봐.
이건 아니야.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빠, 인사 해봐.
우리 아들이랑 딸은 못 왔지만 이거 아니에요.
아빠, 인사 해봐.
저는 걸어서 왔어요. 걸어서 여기 꼭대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고 또 봅시다.
아빠, 인사 해봐.
바이바이. 바이 바이 바이.
아빠, 인사 해봐.